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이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케이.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hi요, 레고입니다. 오늘 이렇게 쌉 잘생겼죠? 응, 맞아요. 자, 현재 지금 그랜드마스터 566점, 챌린저까지 지금 한 대략 7승 정도를 남겨놓고 있는데, 이제 슬슬 MMR이 챌린저 그랜드마스터 상위권으로 넘어온 것 같습니다.
미니언 생까지
이제 프로드 사이에 낀 대머리가 되었습니다. 자, 가보자고. 전반적으로 금화가 대부분이고 챌린저 섞여있는 매칭인 것 같고, 미드가 좀 든든하네. 기대가 되네. <gasps> 닉네임이 D1 피그네. T1은 금화던데. 오케이, 다 따게 만들어준다. 먼저 좀 밀게요. 레넥톤 상대로는 미는 구도 만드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핑 한번 싹 찍어주고. 룬은 정복자거든요? 좀 칼날비 너프돼가지고. 아! 다 맞췄지롱. 다 맞춰버렸지롱. 먹었고. 잡았나?
당했습니다.
아! 아니, 해치웠나 하면 무조건 못 잡더라? 그냥 풀 써서 그냥 마무리할걸 그냥. 아니, 해치웠나라고 말하면 안 된다니까? 말해서 못 잡았잖아. I want to win. 우리 중국인 프로게이머 친구 이기고 싶나 보네. 그래요. 이게 봅시다 우리. 잠깐만, 다이브인데 이거? 아씨, 죽은 거 같냐?
정열의 발사!
이야! 이게, 와, 이게 안 돼? 아, 진짜 풀피 다이브 당하네. <laughs> 아니, 이건 너무하잖아요, 인간적으로. 나 풀피였는데. 아, 진짜 억울해 죽겠네. 이건 이제 탈리아가 한 5번 올 것 같다.
맛있다.
아, 이거 죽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우리 무승부로 하는 건 어때? 아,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무승부로 했습니다. 아우, 구도 진짜, 씨. 절망적이네. 아. 야, 이거 근데 어디서 회복하냐, 이거? 회복이 될까, 이게? 될지도 의문이네, 이거, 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신발이 없는데 이게 되나?
맛있다.
아! <laughs> 바보 같은 녀석. 아이고, 덕분에 조금은 회복했어요, 탈리아님. 다행이다. 야, 못 잡았으면 진짜, 어우, 인생 암담할 뻔했네. <laughs> 아직도 갈 길이 멀긴 해요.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오. 아! 여기
난 모두의 희망을 짊어지고 있어.
잡으시겠지? 그렇지. 그렇지. 어시도 들어왔고. 좋아요. 레벨 똑같아졌어. 아, 우리 팀은 죽고 있어.
하나면 충분해.
좋된 것 같아요. 이 자식. 아우. 오. 오, 나이스. 어땠어요? 어땠어? 지리죠? 야, 이걸 솔킬을 따고 이거를 미드를 빨아들여서 죽였다? 아주 좋아.
괜찮은 것 같다고? 이건 완벽이라고.
초비식 벨트를 좀 가볼까? 힌드 궁은 좋아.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아. 가는 거야. 끝까지 가는 거야. 아! 제발. 제발. 승전보? 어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잠깐만. 이거 잡을 수 있나? 아. 어? 아니, 무슨. 야, meteor를 던지는데, 이 사람? 나 한 발은 안 죽겠지 하고 작살 한 대만 던져보고 이퀄로 작살 맞추면은 걷다가 이퀄 뿌리려고 그랬는데, 아니 무슨 얘는 돌이 아니라 meteor를 던지네, 이 사람. 탈리아요? 탈리아 끊으면은 역전 확률도 있어요. 야, 잠깐만. 이걸 끊어? 레고야, 이걸 끊어? 야, 오늘 진짜 날카로운데? 야, 나 챌린저 갈 것 같지 않냐? 왜 난 갈 것 같지, 내가? <laughs> 약간 폼이 좀 올랐다고 느끼는 때가 있는데 지금 딱 그때가 아닌가 싶은데?
아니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나 챌린저 갈 것 같지 않냐?
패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야, DRX 홍창현? 표식이구만. 그웬이 top이면요? 그웬이 top이면 1레벨에 조심해야 돼요. 1레벨에 그냥 깡패의 끝이에요. 그냥 개사기임. 1레벨.
괜찮은 것 같다.
3렙까지 파밍하면 그때부터 이기는 구도가 잘 나옵니다. 아, 괜히 하나 평타로 더 먹으려다가 개맞았네. 깔끔하게 버리는 게 원래는 정답입니다.
맛있다.
상대가 그래도 숨통은 트이게 해주네요. 경험치 다 먹을 수 있게.
정열의 발사! 요들의 가슴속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되지 이 녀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샤웨이 그웬이랑 압박감 느낌이 다르네요. 그쵸? 그냥 뭐 평범한 프로게이머랑 SS급 프로게이머는 라인전에서 느껴지는 압박감의 차이가 심할 수밖에 없죠.
고개를 들어
요런 점수대에서는 라인전 하는 게 재밌다? 해보면 재밌음 라인전.
정비 충전 완료.
그녀에게 관심 없는 척 한번 싹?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아 뭐야, 이게 이렇게 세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 이길 것 같은데? 나이스! 오, 좋아요. 저만 받길 잘했죠? 일부러 맞았나요? 아니에요. 피할 수 있으면 가급적이면은 킨드레드가 대신 맞고 킨드레드가 음파 맞고 거기다가 점화의 풀딜 박으려고 그랬는데 점화 작살 QW 평 하려고 그랬는데 얘가 꺾었었어요. 상대가 이 친구가 그 표식이거든요? DRX 정글? 잘하는 친구라 미신 존나 느낌 있네. 딱 보면 근데 잘하는 애들은 티 좀 나지 않나요? 그죠?
적이 학살.
아! 꺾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잡았고 일단 집 벨트 사겠습니다.
적을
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유미 Q 맞았네. 아, 꺾어서 피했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싸워보죠. 충분히 이길만 한 판인 것 같은데. 성장도 잘 돼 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아, 아쉬운데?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잘 잡았다. 그렇지. 아, 킨드가 2인분 하는구만. 원딜까지. 기가 막힙니다, 형님. 스타가 좀 허무하게 죽으면은 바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오! 이거지. 이거라고. 쭉쭉 가자. 오! 유미야, 죽어. 아, 좋았다. 칭찬은 역시 킨드. 너무 잘했다, 킨드레드. 가볍게.